여러분, 오늘은 시월 십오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예요. 아이씨, 깜짝이야. <laughs> 지금 아침 여섯 시인데 너무 깜깜해요. 저 앞에서 귀신, 완전 뚱뚱한 귀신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 포인트는 뚱뚱한 귀신이 있어요. 네, 오늘 만대 칼바위로 와봤어요. 지금 함께 낚시할 사람은 저 빼고는 네 명 더 있어요.
초보 원, 투, 쓰리. <laughs> 처음 하는 왕초보. 세 번 해본 초보, 두 번 해본 초보. 걸린 거야. 뭔가 잡았어? 우럭인가? 설마 광어는 아니겠지. 그래도 광어면 진짜 셰리 운다. 우와! 아! <laughs> 야, 랜딩, 랜딩. <laughs> 그 위에다 올려. <laughs> 아! 음, 놔줘야 돼. 으. 광어, 광어. <laughs> 당연하지. 오, 친다, 친다. 나와. 오, 오, 야, 안 돼. 오, 야, 안 돼. 오, 박음. 안 돼, 박아, 박으면 안 돼. 오, 씨. 이렇게 안 나오지? 어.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럭 엄청 커! 어? 어디 갔어? 야, 우럭이 이만해! 아, 진짜 맹세! 아, 팔 아파. 어이씨, 어디 갔어?
뭐 잡았어?
너무, 야, 너무 내리지 마! 올려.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올려!
올려. 어, 거기 내리지 마. 어, 계속 가봐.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위로 들어, 위로 들어. 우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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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우럭, 우럭.
우와!
우와! 낚싯대 부러져!
우와!
이야!
우와! 야, 한 마리 잡고 애들이 어떻게 할지 몰라서 도와줘야겠습니다.
저기서 깔짝거리다가 낚시 좀 가르쳐줘? 아, 낚시 좀 가르쳐줘. 아, 말, 말해.
배워, 좀! <laughs> 지금부터 이제 중날물이야. 지금 잡아야 돼. 이만한 거 우럭 잡았거든? 숭어보다 힘이 더 세, 자기. 미쳤어. 장난 아니야. 광어보다 힘이 더 좋아. 설마? 뭐야? 와. <laughs>
아, 또 왜라. 어, 헐!
광어 아니에요?
헐.
헐. 왜 다 이 사이즈야? 아니야, 이십 될 거야. 아닌가?
사진 한번 찍어. 그거 손에다 손바닥에 올려놓고.
아, 못 올려. 보내줄게. 아이씨. 안녕. 와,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그래도 광어는 광어예요. 큰 거 있겠죠? 엄마 있겠죠? 우럭이다! 우와! 아, 낚시 접을까? 우와. 아니, 진짜 낚시 재밌어서 하는 건데 왜 항상 그런 느낌이 들지? 나만 못 잡는다는?
오. 오, 저기, 어, 그, 저기 나 너무 감동적이야. 광어인가? 광어겠지?
몰라. Falling bite야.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빠졌어, 빠졌어. 광어, 광어. 애광이야. 또.
어, 뭐야?
애광이야. 아!
우와.
뭐가 크다. 애광이야, 애광. 창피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왜 이딴 것만 잡지? 제발 좀 엄마 데리고 와, 제발.
어, 뭐야 저거? 자기! 저기 봐봐! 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난리 났어. Boiling, boiling. 몰라, 뭔지. 저 뭐, 뭐가 있어, 저기. 이야! 가라! 거기까지. 아우, 좀 모자라네. 어! 잡았어, 잡았어! 바로 잡았어. 어, 저기 던져, 빨리! 아, 미안. 삼치 같은데? 농어인가? 아이, 삼치다. 우와! 우와! 오! 쟤 봤지? 한 방에 잡는 거? 아, 잔인하다.
어, 들어갔는데 왜?
지금 하나, 둘, 셋.
들어갔어, 들어갔어.
지금 물고기 하나 깼는데 지금 세 명이서.
빼지
다리 풀렸어.
옆에 이렇게 광어 이렇게 그려줘. 쨍쨍쨍쨍.
<laughs> 아, 요만한 거, 요만한 거. 두 개 합쳐도 방생. <laughs> 한겨울입니다, 한겨울. <laughs> 오, 한겨울.
아, 나 냅둬요. 나 더운 나라에서 왔어요.
아, 꺼불지 마.
아니면은 그냥 미끄럼틀처럼 할까?
안 돼, 그럼 다쳐. 인사해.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저희가 지난번에 와, 왔던 하도리로 다시 와봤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제가 킵 사이즈 한 마리, 킵 사이즈 한 마리, 그러니까 삼십오 넘는 한 마리 잡는 게, 아, 이게 나는, 나는 크게 바라진 않아요.
아, 삼십오? 오자 이상 잡아야지.
그냥 킵 사이즈. 첫 캐스팅 하겠습니다. 사분의 삼 지그 헤드, 어, 야마드스 투 워터멜론? 어, 여기 수심이 꽤 나오더라고요. 자, 제발 나도 이번에 내가 첫 캐스팅에.
뭐 하는 거야? Lift and fall 제대로 안 해? 어, 빨리 잡아. 오, 오, 진짜야? 오. 후킹 한 번 더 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아, 우와! 우와! 우와!
야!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아, 아, 어디?
거기, 거기다 던져.
아, 잡았어.
오,
잡았어. 킵 사이즈 잡았어. 아, 아,
잡았네. 야, 살짝 되는 것 같은데? 오.
아, 아, 자기 덥, 덥 했어.
<laughs>
입질 와서 처음으로.
우와, 드디어 잡았어.
아, 아, 도망갈래 그래, 도망갈래.
여기 좋다니까. 아, 저기 물이 있구나.
잠깐만. 아, 이야, 우와, 와.
오, 소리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괜히 건드렸다. 우와!
아니야, 내가, 내가 할래.
어, 재볼래?
줘야지.
사십 넘을 것 같은데?
어, 영, 여긴데.
오. 어? 아, 그렇구나. 아, 미안. 어? 야, 사십육.
와, 사자 잡았어. 대박.
사십이었어.
사자 잡았어. 어. <laughs> 아, 기분이 너무 좋아 지금. 진짜 엄청. 와, 시즌 끝나기 전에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 우와, thank you. Keep size. 저기 톱. 와, 와, 대박이다 진짜. 아, 나 액션 잘했어. 어, 서둘르진 않았어. 톱하고 하나 칙 이렇게 했어.
어, 저쪽 있다. 저쪽. 눈에 보이면 잡아줘야지. 어, 아이씨. 빠져. 어. 우와, 우와, 아이씨. 왜 자꾸 빠져? 어. 아이, 쬐끄만해, 쬐끄매. 오! 영기야, 일로 와서 이거 해! <laughs> 삼치, 삼치 잡아. 삼치 보이면 잡아야지. 어. 오. 오. 우와. 이쪽으로.
아, 팔라니까?
응? 어, 어제보다 더 큰데?
빨리 와요. 빨리 와. Boiling 한다고.
어, 빨리 가.
에락한 수 있어요.
아, 아, 이번엔 잡아야 됩니다. 으. 이번엔 잡겠지? 어? 우럭이야. 우와. 아, 진짜 크다니까. 아, 나 잰다. 삼십 센티미터 넘. 아, 나 잴 거야. 늘어나? <laughs> 이십오. <laughs>
어제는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해가지고 <gasps> 감기 걸린 것 같아요. 네, 로, 종이로 만들어진 인간이에요.
들물을 보고 싶지만 셰리가 잡았으니까 뭐.
아니, 나도 보고 싶어요, 들물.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난 보고 싶어. 근데 저기 넘어가기 너무 무서워.
아, 무서워. 가지마. 저런데 위험해.
너무 높아. 그렇게 안 높으면 가는데 너무 높아서 못 넘어가겠어요.
알았어요. 클로징, 클로징 좀 해줘요.
오늘은 저희가 파도리 와서 제가 드디어, 드디어 keep size 광어 한 마리 잡았어요.
야, 이거, 이거 왜 안 껴지냐?
그래서 어, 오늘은 저 혼자 완전 일 등 했어요.
두꺼워서 그래?
저 광어 한 마리, 우럭 한 마리 잡았어요. 나머지 다 꽝. 애럭 한 마리 잡고
두 마리,
누구?
자기.
매력이라니.
애럭이야.
이십오 센티미터야.
애럭이지.
삼치 오자. 오자 삼치. 인정?
삼치는 자기 물고기 아니라니까.
야,
왜 삼치에 물고기 아니야? 생선 아니야?
그, 그, 그냥 바다새, 바다새.
손맛이 장난 아니야.
<laughs> 그래서 하돌이 지난번에 아 저한테 안 완전 그 최악의 기억 때문에 한번 복수하러 왔는데 제대로 복수하고 갑니다. 다음 주에 날씨 괜찮으면은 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광어 잡아야지. 이제 한 마리 잡았으니까. 어제도 난 두 마리 잡았잖아.
그래, 고생했어.
어제 광어 두 마리 잡았어.
근데
그러네.
<laughs>
이거 안 껴져.
어?
이거 안 껴져.
오빠 나 멘트 중.
야, 저거.
<laughs>
이게, 이게 안, 안 돼. 이게 두꺼워서 그런 거 아니야?